여보세요. 왜 이렇게 마이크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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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.
네. 어, 저 마이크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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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아유, 와, 왜 이렇게 마이크 안 하는 새끼들이 많아 하려다가,
깜, 깜짝 놀랐잖아요.
네, 음, 아, 피씨방이 아니시네요. 집이세요?
어, 어떠, 어떻게 알았어요?
아, 피씨방이면은 피씨방 티가 나니까요. 간만에 잘 만났네요, 듀오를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일단은 지금까지, 어, 예?
여기.
거기 가시게요? 아니요, 따, 거기 가면 안 돼요. 지금까지 제 듀오, 지금 랜듀 상대들, 파트너들이 자꾸 그 못 받쳐줘 갖고 저를 계속 지금 치킨 못 먹고 있거든요.
아, 아.
저는 치킨을 못 먹고는 못 살기 때문에 치킨 먹으러 가겠습니다.
여기 사람 별로 안 와요?
네, 여기 사람 별로 안 와요. 보세요, 지금도 아무도 안 왔잖아요. 보세요. 오고 있는데? 어, 잠깐만, 온다. 어? 한, 한 팀.
<laughs>
한 팀, 일단 한 팀. 나랑 같이 떨어져. 조심, 빨리. 총, 빨리, 총, 빨리, 총, 빨리, 총. 빨리, 총. 빨리 먹어야 돼, 빨리. 한 명 따라갈게요, 저. 빨리 총 먹고 붙어주세요.
좆됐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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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사람이 총이 없다. 아,
아, 왜, 왜, 뭐, 왜, 왜, 왜.
미안해요.
예? 기다리세요. 저도 잡았어요. 어. 아!
<laughs>
아니,
죄송해요.
죄송하시다고요?
네.
그럼 다음 판에 제대로 하세요.
오케이.
들어오세요.
같이 하자고요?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들어오세요.